근데 게임 BJ들 똘사단급 아니면 누가 와도 LMJ 사단 못 이김. 그건 맞지. 아니 누가 이길 건데. 인정사정 없이 그냥 빡 대 빡으로 가면 누가 이길 건데. 우리한테 알트가 있는데. 맞잖아. <laughs> 어? 라스고 있고 알트 있고. 그렇지. 알트 건드리면 또 초코파이 형 있고. 카즈야 형 전설 글라이더 만약에 2억에 팔면 살 거야? 모르겠다. 2억은 조금 고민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, 만약에 2억에 누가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적혈해서 살 것 같은 분위기가 딱 바로 나왔다. 그러면 바로 손도 안 쉬고 그냥 바로 빚내서 사지. <laughs> 그건 용납 못하지. 문주가 사는 거는 괜찮거든. 근데 적에서 살 것 같으면 난 빚내서 사지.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는. 난 저거 하나로 질 것 같으면은 이문주랑 나랑 지금까지 했던 게 모두가 무너지는 걸 수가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2억 투자하지. 안 될 것 같으면 야 문주야 1억씩 하자. 어? 1억씩 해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저거 착용하자. 이지랄 하지 그냥. <laughs> 나이트 서버에 핵과금러 한 명 들어왔다고요? 아, 괜찮아요. 누가 들어오든 상관이 없습니다. 제가 방송에서 딱 말씀드리는데, 자, 나이트 서버에 만약에 진짜 뭐 10억을 쓰고 들어오던 20억을 쓰고 들어오던 초코파이 형만 아니면 누구도 상관없어. 싹 다 들어와. 진짜 진심이야. 그냥 진짜로 진심이니까. 예, 전혀 상관없습니다. 누구든지 그냥 싹 들어와. 그냥 아예 그냥 곱창 아예 싹 뽑아줄라니까. 그냥 지금 들어와서 카즈야 이문주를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? 지금 누가 나이트크로우 서버에 핵과금러가 들어왔다, 이런 눈물이나 이런 거 가만 냅둘 것 같아? 아예 건들지도 못하게 해볼라니까. 그냥 절대 못 쫓아와. 예, 이 방송 보고 이 멘트 딱 듣고 자극 받아가지고 나이트크로우 들어온다 누가. 빠꾸 없다. 초코파이 형이면 한 발 물러서는 건데 초코파이 형 아니다. 누가 들어오든 그냥 인생 걸고 하려니까. <laughs> 초코파이 형은 왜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초코파이 형은 결국에 장기적으로 가면 솔직히 저랑 문주가 감당이 안 돼요. 이 다른 게임에 과금하는 거를 저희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분만큼은 제외를 해놓고, 다른 사람은 아니 뭐 누가 오든 대기업이건 뭐건 그냥 다 뺨 쳐벌라니까. 그냥 뭐 재산이 몇 천억이든 그냥 뺨 쳐벌라니까 진짜로. 근데 우리한테 갑자기 왜 이리 센 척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 돈 아무리 많은 사람이 들어와도 이 점오 스미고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. 왠지 알아? 우리가 눈물 그냥 사버리면 끝나. 그냥 이거 봐봐 몇 개나 있냐. 아예 그냥 돈을 쓴다고 해도 될 게 아니야. 그래서 하는 말이지. 자신 있어. 누가 들어오든. 아니 뭐 풀신화 다 뽑으면 뭐해. 우리한테 칼이 안 박히는데. 그렇다고 해서 뭐 영웅템을 맞출 수가 있습니까 여기 서버에서? 안 돼. 돈 10억 써도 우리한테 칼 안 박혀. 그러니까 자신있게 얘기하지. <laughs> 어?
협박하는 거야. 혹시라도 누가 나이트 서버 고민 중이면 들어올 생각 하지 마라. 뒤진다 진짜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협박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는 준비가 돼 있다. 인생 걸 준비가. 자신 있으면 들어와봐. 약간 좀 뻥까치는 느낌으로 홀덤할 때. 우리가 gambler인데 누가 뭐 돈 많은 사람이 들어올까봐 절어 있는 모습 보이면 안 되잖아. 그러면 실제로 들어와. 근데 이런 모습, 과감한 모습 보여지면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야, 들어봤자 족될 것 같은데 괜히 돈만 존나 쓰고 이문주 카즈야한테 아무것도 못 해보고 그냥 바로 그냥 끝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거든. 아니, 거래소 그냥 통제해버릴 거니까. 거래소 통제해버리면서 저 핵과금러가 들어왔다. 그러면 또 우리 쪽에도 핵폭탄 투하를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까. 우리는 있잖아, 핵폭탄 투하를 하면 이런 거 그냥 벗어줘버려. <laughs> 그냥 설계 안 쳐요. 그냥 도와달라 안 해. 우리 살을 떼주면서 도와달라 그래. 명분을 만들어줘야지 핵폭탄이 들어올 수 있는. 아, 진짜야. 핵폭탄 그거 뻥카 아니었어요. 진짜였어요.